오늘은 삼십이 평 쓰리베이 정말 평범한 구조에 작은 변화를 주었더니 우아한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공간을 우아하게 만드는 세 가지 비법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많은 꿀팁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STUDIO EDWIN 에드윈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프로젝트는 우리나라에 정말 많이 있는 구조인 삼십이 평 쓰리베이 구조의 아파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집을 우아하고 정돈된 공간으로 바꿀 수 있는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공간을 우아하고 정돈되게 바꾸었는지 현관부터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은 현관입니다. 이번 현관은 삼 인 가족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특별하게 신경을 썼는데요. 먼저 옆에 있는 신발장을 보시면 일반적인 신발장과는 조금 다른 걸 느끼실 텐데요. 세 개의 신발장 중에서 한 통은 깊이감을 좀 다르게 디자인했습니다. 여기에 우드 패턴으로 마감을 해주니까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현관이 훨씬 더 깊이감 있고 세련되게 표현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들 이런 경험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침에 바쁘게 출근하면서 한쪽엔 핸드폰 들고 한쪽엔 가방 들고 신발을 신으려고 한다면 손이 막 몇 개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 다들 한 번씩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신발장에 오픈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가방이나 자주 쓰는 소품들 이런 것들을 편하게 올려두기에 딱 좋은 공간인데요. 작지만 똑똑한 공간 하나로 매일 아침 외출이 한결 더 수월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현장에서는 금속 제작 도어를 사용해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중문의 재질은 알루미늄 중문을 많이 사용하지만 에드윈은 금속 제작 중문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금속 제작 도어는 가장 큰 장점이 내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자유자재로 구현할 수 있는 점 때문에 섬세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 이번 중문의 포인트는 간살 디자인인데요. 간살로만 디자인을 한 게 아니라 유리 부분의 사이즈를 키우면서 중문이 있어도 공간이 답답해 보이지 않고 개방감을 그대로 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중문 프레임을 보시면 아까 신발장에서 보셨던 그 우드 필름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덕분에 현관 전체가 따뜻하면서도 통일감 있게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문에는 특별한 비밀이 하나 더 숨어 있는데요. 이 이야기는 잠시 후에 거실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복도 공간이 시작이 됩니다. 복도 벽면에는 전부 필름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 필름 마감재는 레놀릿의 크레모나 라이트라는 독일제 필름입니다. 친환경 소재라 안전한 것은 물론이고 마치 진짜 가죽을 붙여놓은 것처럼 정말 섬세하게 질감들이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방금 현관에서 보셨던 그 우드 필름 기억하시나요? 그 톤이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거실까지 하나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작은 디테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섬세한 연결감이 모여서 전체 공간의 우아함을 완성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 공간에서는 남는 공간을 좀 활용을 해서 키 큰 장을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집을 항상 깨끗하고 우아하게 만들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꿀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공간은 거실입니다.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자 집 전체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핵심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 거실은 우아하고 세련된 공간을 만들기 위해 정말 공들여서 디자인했습니다. 이제부터 우아한 집을 만드는 첫 번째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거실에 어떤 티비장을 둘지 많은 고민을 하시잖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티비장 대신 하부 단을 설치했는데요. 우선 벽면이 얼마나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는지 보이시나요? 게다가 공간이 한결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에서 제가 가장 신경 썼던 건 티비 주변인데요. 가구나 장식 요소를 최소화해서 미니멀하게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덕분에 집 전체가 한결 더 정돈된 느낌을 가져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재미있는 점은 하부단이 단순한 티비 받침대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벽면 전체를 하나로 연결해주는 디자인 요소로서 활용되면서 전체적인 공간에 일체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발코니를 확장한 공간입니다. 발코니를 확장하면서 생긴 고민거리가 있었는데요. 바로 이 날개벽입니다. 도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벽은 구조적으로 철거가 불가능한 벽인데요. 이 날개벽에 우드 필름으로 자연스럽게 마감을 해주고 그 옆으로는 키 큰 장과 선반장을 제작을 했습니다. 특히 이 키 큰 장은 정말 실용적인데요. 거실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필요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해 줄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만들어 항상 깔끔한 거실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특별히 신경 쓴 부분이 바로 이 투명한 유리 선반장인데요. 책이나 장식품을 이쁘게 전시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구조적인 제약을 오히려 디자인의 포인트로 활용하니까 더 특별한 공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거실 벽면을 보시면 가로로 긴 라인을 디자인으로 잡았습니다. 단순히 벽면을 장식하기 위해 넣은 것이 아닌데요. 이 라인의 숨겨진 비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현관 중문의 간살 중문 가로 라인과 티비 벽면의 가로 라인이 한 개의 라인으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과 공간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니까 집 전체가 마치 하나로 흐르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로 공간이 더 넓어 보이고 안정감 있게 느끼게 해주는 것이 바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우아한 집을 만드는 두 번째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천장의 모서리를 따라 설치된 이 간접 조명이 보이시나요? 라운드 마감을 따라 은은하게 퍼지는 이 조명이 공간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주는데요. 이렇게 라운드 마감과 간접 조명의 조화로 우아한 공간을 만드는 두 번째 비법이 완성되었습니다. 거실의 전체적인 마감재에 대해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따뜻한 톤의 자재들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벽면에는 디아망의 신상벽지 포티스 제품의 스웨이드 페인트 제품을 시공을 했는데요. 벽면을 만져보시면 은은하게 느껴지는 이 부드러운 질감이 큰 특징인 제품인데요. 이번 디아망 신상벽지는 기존 제품에 비해 내구성이 훨씬 더 좋게 나온 제품입니다. 필름 대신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온 벽지이다 보니 스크래치나 오염에 훨씬 더 강한 벽지라고 하는데요. 다만 정말 큰 단점이 시공을 할 때 기초 작업에 대한 인건비나 자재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올고다 로카 프리미엄을 선택을 했는데요. 육백에 천이백의 넓은 광폭 사이즈이다 보니까 공간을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벽면, 천정, 바닥재 마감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따뜻하고 세련된 거실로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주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우아한 집을 만드는 세 번째 비법이 숨어있는 공간입니다. 먼저 주방 뒤쪽에 발코니 공간을 확장을 했는데요. 리모델링 전에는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와 냉장고장 때문에 식탁을 놓을 자리가 참 애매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주방 레이아웃을 바꿔보았는데요. 대면형 형태로 주방을 만들기 위해 아일랜드를 만들고 이 아일랜드 위치에 싱크 볼을 설치했습니다. 여기서 하나의 꿀팁을 드리자면 싱크대 쪽은 물이 튀어도 오염이 되지 않도록 아일랜드보다 높은 높이로 올려서 타일로 마감을 하는 것입니다. 덕분에 아일랜드 앞으로는 이 벤치와 식탁을 두고도 근사한 다이닝 공간까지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아한 공간을 만드는 세 번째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주방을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는 방법인데요. 주방을 보면 에어프라이어, 전자레인지, 로봇 청소기, 뭐 식기세척기 등 소가전들이 여기저기 놓여있는 걸 많이 보시죠. 편리한 생활을 위해서라면 꼭 필요한 가전들이지만 이것들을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서 주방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베란다 공간을 확장을 하고 이 확장한 공간에 키 큰 장을 만들고 상부장, 하부장을 구성을 해서 소가전들을 쏙 숨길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각 소가전마다 콘센트도 미리미리 다 준비를 해두어서 사용하기도 정말 편리합니다. 소가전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 놓은 덕분에 공용 공간에서 바라봤을 때 늘 깔끔하고 정돈된 주방이 유지되면서 우아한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공용 욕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육백각 사이즈의 대형 타일을 사용을 했는데요. 공용부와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게끔 크림톤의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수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리비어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요. 무광 사틴 마감 제품이라 은은한 광택도 예쁘고 지문이나 물때도 덜 타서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샤워존과 세면 공간은 조적 파티션으로 분리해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안방은 수납과 실용성에 특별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한쪽 벽면은 쭉 붙박이장으로 구성을 해서 옷이나 짐들을 넣어도 충분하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심플한 톤으로 디자인을 하고 블랙의 손잡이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화장대를 설치했습니다. 일반 화장대와는 조금 다르게 구성을 해보았는데요. 먼저 거울의 크기를 최대한 크게 가져가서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 있게 표현했습니다. 또 이번 화장대의 특별한 점은 바로 거울 뒤에 수납 공간입니다. 화장품이나 액세서리를 전부 이곳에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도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도 거울 뒤에 수납 공간에 다 수납을 해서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옆에는 이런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더 분위기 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곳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처럼 조적 파티션으로 공간을 분리했습니다. 샤워 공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해바라기 수전을 달았고 모든 욕실에는 안전바를 다 설치를 했는데요. 미끄러운 욕실에서는 안전사고가 생각보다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어르신이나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꼭 필요한 부분이라 신경을 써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휴지걸이는 벽에 매립을 할 수 있게끔 깔끔하게 시공을 했는데요. 실용성과 안전을 모두 고려한 욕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집을 우아하게 만드는 다양한 디테일과 아이디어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부 단을 활용해 깔끔한 벽면을 완성하는 거실, 간접 조명과 라운드 마감으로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천장, 주방 소가전을 숨기는 설계로 정돈된 느낌을 주는 주방까지, 이런 각자의 공간이 모여서 하나의 집이 되듯이 작은 디테일들이 모여 우아한 공간이 완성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간에서 가장 먼저 적용해보고 싶은 팁이 있으신가요? 혹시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더 유익한 인테리어 팁과 아이디어를 가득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